미주랑 너무 이렇게 반갑게 인사하고 그 전부터 되게 친했다라는 걸 좀 알 것 같은데
네.
네.
미주가 마녀사냥 엠씨 됐을 때 되게 크게 웃으면서 약간 비웃었다고. 그리고 웃었다가 미주 걱정했다가
왜? 야, 네가 연애를 뭘 알아?
언니 왜요? 언니
네가 연애를 알아?
나 서른이에요, 서른.
우리 그 추측이 확신이 되는 순간.
확신이 되고 있어.
나 이제 곧 서른이에요. 말 못하는 게 많아요.
그리고 언니가 언니가 얘기했지. 네가 옷을 왜 이렇게 벗고 다녀? 그러면 안 된다고 했지.
잔소리한다. 잔소리다, 잔소리.
이거 이게 사랑의 잔소리.
연애 근데 잘하는데, 솔직히 잘하는데 언니들한테 제가 말 많이 안 해서 그래.
연애를 잘한다고요,
어.
연애 잘해요.
얘가요?
근데 잘 헤어지는 것도 연애를 잘하는 거죠. 그지 않아요?
아, 많이 헤어졌대요?
네. 많이 뭐 본인
아니 아니 친구가.
만난 적이 없을
말로는
아니 친구가.
텐데, 많이.
아, 그럼 맞나 보다.
<laughs> 아니 아니 언니 나, 나 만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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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.
다 걸린다.
아니, 옛날에 헤어진 남자 못 잊어가지고 맨날 영상 편지 쓰고 맨날 울고 예능에 와가지고 눈물 흘리고 있고 창밖에 머리 기대고 있고.
아니 아니 아니. 아 아니 아니 아니야.
지뢰 탐지기 왔다. 지뢰 탐지기.
오케이.
오늘 잘못 온 것 같아.
아니 뭐 연애 상담 예전에 뭐
덥다.
네.
그 고민을 얘기한 적이.
너 나한테 연애 상담 해본 적 있니?
근데 언니도 한 남자를 되게 오래 만나가지고 사실은 연애 상담을 많이 할 게 없어요.
그치.
사실 저도 연애를 잘 몰라요.
네.
아.
아, 뭐야, 뭐야.
아니 진짜 몇 년이야?
그러니까
이십삼
이십삼 년?
아, 햇수로 이십삼 년이고요.
년 되신 거.
한 이십이 년째 만나고 있는, 한 사람만 만나고 있으니까 연애를 잘 몰라요, 사실은.
대박이다.
대박이지. 아니면은 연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지만 또
그러니까 장기 연애에 대해서는 전문가죠.
그치 그치.
네.
근데 언니한테 언니 남자친구는 언제가 제일 예뻐요? 하니까 잘 때가 제일 예쁘다고. <laughs> 잠들어 있을 때. 말 없을 때.
어.
말을 안 할 때. 네. <laughs>
그러면 한 몇 년 차부터 안정기에 접어드신 거예요? 네.
아, 아니, 굴곡 좀 있었죠. 뭐, 좀 계속
아, 뭐 십몇 년 됐을 때도
아.
이렇게 평탄하지만은 않았어요.
굴곡이 있었어요?
많이 싸우기도 싸우고 그런 걸 다 겪으면서 내공이 생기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안정기가 왔을 때는 한 십 년부터.
아. 와, 근데 십 년도 진짜 긴 시간이다.
음.
십 년부터 그 사람을 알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그쵸, 선배님?
음.
대략 십 년이라고들 얘기하고
맞아, 맞아.
네.
나도 돌이켜 생각해보면 칠, 팔 년은 지나야지 뭐. 어. 그래서 심지어 십 년 동안 연애를 하고 결혼했는데 두 달 만에 이혼한 커플도
맞아.
맞아, 맞아요.
아니, 어떻게 그래.
네.
아.
있어.
이게 이게 또 다른 거야.
같이 살면은
어.
사는 건 또 다른 얘기니까.
그 오나라 씨가 볼 때 미주 씨가 만약에 세상에 지금 남자가 요 세 유형이 있어.
아, 왜 하필.
어, 네, 아, 아, 네.
왜 항상 나는 선택권이 세 명밖에 없는 거야?
야, 미주야, 잘 차려진 거야, 이 정도면.
축복이다. 이 정도면
진짜 이거. 어, 잘 차려진 밥상인가요? 아, 선배님까지 포함되는 거죠?
포함해서
대신, 대신 같은 나이대로.
같은 나이대
나이대가 다 같아.
삼십 대로.
삼십 대다.
아이고, 내가 방송 지금 삼십 년 가까이 했는데 극단적인 예 중에서 가장 잘 차려져 있다, 지금. 진짜.
이거 진짜 솔직히
진짜. 야, 이
진짜.
인정이다.
정도면 너, 어?
어, 아, 근데 그것도 맞긴 하다.
삼십 대 신동엽 사
항상 여기.
저는 기억나요.
삼십 대 시에.
삼십 대 신동엽이면은 지디랑도 붙을만해.
아우. 아우.
그때 돈 제일 많이 벌었을 때.
아우.
그러면 이 중에, 아, 그럼 너무 세긴 센데 아무튼 셋 중에 한 명
아, 함께 신동엽 너무 세.
우리 미주를 소개시켜줬을 줘야 될 남자.
소개시켜줘야 돼.
아, 미주 축복 받았다.
아이콘이다, 아이콘들. 남자친구의 아이콘들이 모아, 모여있네.
아, 근데 제가 고르고 싶다. 아, 우리 미주 안 주고 내가 고르고 싶다.
이것 봐, 이것 봐, 미주야.
봐봐, 어?
근데 우리 미주한테 소개를 좀
응.
어.
시켜줘야 된다 하면 우리 미주 엄청 말랐잖아요.
응.
코쿤 씨 엄청 마른 아이콘의 저 대명사잖아요.
응.
그리고 우재 씨 엄청 엉덩이 없는 사람으로 유명하잖아요.
어깨도 언니 어깨도 없어 어깨도.
아, 형 오늘 오늘 뭐 형 취업 방송이야 뭐야?
비난을 이렇게.
그래도 좀, 좀 살집이 있는.
밤에 약간 야릇한 분위기에서 약간 스킨십을 해야 되는데 뼈끼리 부딪힌다.
네.
얼마나 아프겠어요.
그러니까요?
네.
뼈는 아니야.
근데 부딪 부딪힐 일이 없다면?
네?
아니, 우리 우리가
연애를 하는데 안 부딪혀요?
부딪힐 일이 없다라는 게 그냥
네. 다 왜요? 어, 네? 어떻게 하면 안 부딪힐 수 있어?
너무, 너무.
아!
네, 죄송합니다.
아, 어, 어머, 어머, 그런 거, 어머, 이런 방송이야, 여기?
얘기를 못 하겠다.
네, 이 정도입니다.
아.
그치.